저는 여섯 살 공룡 접는 아이 육튜버 박윤민입니다. 오늘은 아르젠티노사우루스를 접어보겠습니다. 강! 먼저 세모를 접습니다. 이렇게 눌러주고요. 그 다음 펼쳐서 또 세모를 접습니다. 근데 이거는 요렇게만 해주고 펼쳐주세요. 그럼 여기에 조금만 선이 생기죠. 그러면 요 그 부분이랑 요 선이랑 만나게 요렇게 접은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눈 넣어줬고요. 이쪽도 똑같이 요렇게. 그럼 됐죠? 그대로 반으로 이렇게 접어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죠? 그 다음, 그 다음 가위가 필요한데요. 가위로, 가위는 놔두고요. 요거부터 해볼게요. 요, 요렇게 아르젠티노 몸을 날씬하게 만들어줘야 돼서 요거부터 먼저 하고 자를게요. 됐죠? 그 다음 가위로 요렇게 잘라주세요. 됐죠? 그 다음 요 쓰레기는 모아놓고요. 그 다음 요 가위로 요렇게 한번 접고 꼬리도 또 이렇게 접어서 요렇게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짜는 부분을 안으로 여기는 딱 맞춰주세요. 그럼 진짜 다리가 생겼죠? 그 다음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꼬리. 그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. 이제 머리만 접으면 되는데요. 이렇게 조금 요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. 그냥 요렇게 한번 꺾어주면 돼요. 그러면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완성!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